예, 오늘의 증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뭐 시장 상승 종목 수가 상당히 많았던 날인데 뭐 내용들을 정리해보면, 그러니까 미국 시장 영향은 엄청나게 받지는 않았습니다. 미국이 하락을 했죠. 하락하면 우리 시장이 빠져야 되는데 이게 빠질 만한 사건인가? 이렇게 투자들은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 증시 보면 갑자기 오후 들어서 확 빠졌잖아요. 멀쩡하게 지나가다가 이제 훅 하고 밀리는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 저때 어떤 뉴스가 나왔냐면, 어, 우리 시간으로 새벽 두 시입니다. 그러니까 저때 일본 그 니케이 신문에서 일본 중앙은행이 YCC 상한을 영 점 오가 넘어가도록, 넘어가게 할 수도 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일본은 십 년물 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 넘어가면 더 이상 못 올라가도록 국채시장에 개입을 합니다. 근데 그 개입을 안 하겠다라는 거는 금리 올라가도록 내버려 둘 거야. 한마디로 나 긴축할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긴축을 하게 되면 이제 미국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 어, 엔캐리 자금이 금리차를 이용해서 이제 미국으로 넘어갔던 엔캐리 자금의 일부가 일본으로 넘어오게 되거든요. 그러면 미국의 국채를 일본에서 팔게 되는 거죠. 일본 투자했던 사람들이, 투자들이. 그러면 국채를 파니까 미국의 국채 금리가 올라가게 될 것이고, 그럼 금융시장이 좀 휘청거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제 전 뉴스 나오고 나서 미국의 채권 금리가 확 올라가고 주식시장이 빠졌거든요. 그래서 뭐 저, 근데 저게 뭐 어떤 영향을 줄지도 모르는데 무작정 저것 때문에 미국이 빠졌다고 해서 우리 증시가 빠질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이제 판단하는 투자자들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뭐 실제로 이제 미국의 국채금리가 올라가긴 했습니다. 또 하나는 그래도 미국의 지표는 좋잖아, 이런 것들이거든요. 미국, 미국의 성장률이 속보치가 이 점 사 퍼센트 연율 기준으로, 그러니까 미국은 경기 침체 안 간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서 소비 지출 같은 경우도 플러스 계속 유지하고 있고, 그다음에 소비 지출 물가 같은 경우는 뚝뚝 떨어지고 있고, 인플레이션은 진정되고 소비는 양호하고, 그러니까 미국 경제 좋은데 우리 시장이 굳이 미국 뭐 삼 대 지수 빠졌다라고 해서 빠질 정도 상황은 아니잖아. 여기에 또 반도체 지수는 미국에서 많이 올랐으니까 우리 증시는 괜찮은 것 같아. 이런 어떤 흐름을 좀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종목들이 또 선전을 해줬잖아요. 그 에코프로가 오늘 십이 퍼센트나 급등을 했죠. 제가 이제 창구 봐서는 좀 기술적 반등 나올 것 같다, 이제 그런 말씀을 좀 드렸었잖아요. 근데 이게 기술적 반등 예상하기가 어렵진 않았던 게, 이게 이제 피크에서 저점까지 어제 그 이틀 전 피크, 오늘 저점, 이 차이가 무려 삼십구 퍼센트였어요. 그러니까 이틀 전 고점에서 매수한 사람이 오늘 저점에서 팔았다라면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손실이 난 거거든요. 이게 막 쭉쭉 밀고 올라가던 종목이 하나에 올라가던 사이클을 다 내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 칠월 중순 이후에 올라갔던 사이클을 다 내준 거기 때문에 이 정도면 나는 매수해 볼 만해, 이렇게 생각하는 투자자들이 들어왔겠죠. 그러니까 이차 전지가 선전을 했고, 이차 전지가 선전하면 반도체가 빠져야 되는데 삼성전자 빼놓고는 또 반도체가 괜찮았거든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늘도 삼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올해 연중 상승률이 칠십 퍼센트 기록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두 개의 종목이 공존을 하네? 이래버리면서 이제 투자자들이 그러면 뭐 나머지 종목 매수해도 되지, 이렇게 되면서 이제 상승 종목 수가 역대 십 위권 정도 될 정도로 코스닥이 강한 어떤 종목 장세가 만들어졌습니다. 아, 이건 뭐 어제 말씀드렸던 거니까 요 축은 제가 한 번 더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아직까지는 이 중에서 단기 매매 비중이 여전히 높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추종 매매는 빠져나간다고 봐야 돼서 이차 전지는 예전같이 뭔가 쭉쭉 밀고 올라간다라는 느낌보다는 좀, 아, 이게 변동성이 좀 커졌구나, 이런 느낌을 줄 가능성이 좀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래대금도 되게 중요한데 오늘 되게 독특했던 게 거래대금이 오늘 이제 이차전지 빅쓰리라는 건 뭐냐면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입니다. 이 종목이 사조 천억 정도의 거래대금을 보여줬고 코스닥 거래대금 대비 삼십사 퍼센트 어제보다 올라왔거든요. 근데 여기서 주목해 봐야 되는 건 어제보다 올라왔는데 다른 종목이 안 빠졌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건 십오 퍼센트 밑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앞으로는. 내려가야 되는데 안 빠졌다는 얘기는 뭐냐면 사람들이 이차전지를 사면서도 두 가지 중에 하나일 거예요. 이차전지 사면서도 에이 저거는 이제 더 올라가기에는 쉽진 않아. 그러니까 따라가진 않을 거야. 이렇게 생각한 투자들이 일 차적으로 있었다라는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 최근에 예탁금이 좀 늘어났거든요. 예탁금이 좀 늘어나면서 다른 종목이 빠지지 않도록 또 다른 종목을 매수할 여유가 좀 생긴 것 같다. 이렇게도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근데 요게 좀 길게 이어지면 다음 주 월요일에도 계속 삼십오 퍼센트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다른 종목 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차전지 비율이 계속해서 내려가는 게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어제 좀 낮아졌다가 살짝 튕겨 올라갔는데 다음 주에는 삼십 퍼센트 밑으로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이하로 좀 내려가 주면 종목 장세가 조금 더 세게 이어질 수 있다. 요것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수급에서는 이제 외국인들이 양시장 다 매수를 했습니다. 저는 선물 매도한 게 더 반가운 것 같아요. 선물은 매도하면 매도할수록 지금은 올라갈 수 있는 힘이 더 쌓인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매매한 종목을 보니까 하이닉스를 이천구백억을 샀어요. 예, 오늘 미국에서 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관련돼서도 코멘트가 나오던데 미국에서도 에이치비엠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성장 동력 중에 하나를 에이치비엠으로 꼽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게 하이닉스를 지금 탑으로 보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근데 어쨌든 그것 때문에 마이크론도 올라간다 이거죠. 그리고 뭐 이수페타시스 이런 것도 올라갔지만 조선주 이런 것들이 이제 매수 안에 좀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었고요. 그다음에 이차전지 부류의 종목군들은 좀 매도 쪽에가 있었고, 기관 같은 경우는 오늘 금융투자가 매도했기 때문에 대형주는 대체로 다 매도 쪽에 치우쳐 있는 편이었습니다. 근데 매수 쪽에 이제 카카오 들어가 있는 게 좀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외에는 이렇게 업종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업종을 고르게 담았다 이런 느낌은 없었어요. 좀 산발적으로 골라 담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코스닥 쪽에서 외국인들 오늘 되게 많이 샀는데 이차전지 쪽이 들어가 있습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두 개 합쳐가지고 거의 천억 원 가까이 매수를 했는데, 그 다음 쪽으로 보면 아이티 계열의 종목들이 좀 많이 보이죠. 원익 아이피에스, 주성엔지니어링 이런 종목군들이 좀, 이렌텍도 좀 보이고, 이건 뭐 반도체 쪽은 아닙니다만은 동진쎄미켐이라든가 뭐 이런 엘오티 백큐이 또 매수에 들어가 있고, 그래서 조금 외국인 투자자들은 이차전지 일부, 아이티 종목군들, 그 외에는 좀 종목별로 골라 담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기관은 되게 색깔이 진했어요. 예, 기관은 그 아이티 계열의 종목이 상단에 한 삼분의 일 정도, 예, 이렇게 이제 포진해 놓고 이제 나머지를 매수하는 이제 그런 형태를 보여서, 그러니까 기관은 이차전지 팔고 반도체를 매수하는 그런 경향을 보인 게 오늘 장의 특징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주요 이슈를 정리를 해보면 그 애플, 테슬라, 마이크론 오늘 밤에 이걸 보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그 빅테크 실적이 얼추 다 이제 노출이 되고 나서도 주가가 일관성 있게 움직이진 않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증시에 영향을 주는 건 이렇게 세 종목이잖아요. 그러니까 애플, 테슬라, 마이크론. 우리 입장에서는 이 세 개가 다 올라가 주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게 이제 경기도 좋다, 소비도 좋다, 증시에 자금도 유입된다. 이게 다 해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 이 셋 중에 최소 두 개 이상의 종목이 올라가거나 베스트한 건 세 개 다 올라가거나 우리 증시에 긍정적인 영향 주려면 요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일본의 YCC 정책, 이게 지금 오늘은 일본에서 긴축하는 거 아니야, 우리는 부양책 유지할 거야 그러면서 뭐 장기적인 어떤 인플레이션 전망치도 그렇게 높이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긴축이 아니라고 주장을 하지만 일부에서는 저게 이제 미국 채권 금리를 자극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런 주장도 있고, 앞서 말씀드렸던 원리는 그거죠. 일본 엔캐리 자금이 미국의 국채를 매도를 하고 일본으로 넘어가게 되면 미국의 국채 금리가 올라가게 된다. 이런 논리거든요. 근데 이게 결과적으로는 미국이 금리 인상 못하게 되는 걸로 귀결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엔 뭐 저 정도 가지고 뭐 엄청나게 채권 시장, 외환 시장의 변동성을 키울 것 같지는 않은데, 어쨌든 이제 결과적으로 오늘 그 금리가 한번 떠, 떴기 때문에 금리가 여기서 또 오늘만큼만 또 올라가 버리면 미국 시장이 되게 많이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채권 금리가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와 이차전지가 오늘 공존했거든요. 투톱이 될 거야. 저는 쉽진 않다고 봐요. 오늘 삼성전자는 빠졌잖아요. 저는 이제 쉽지 않다고 보는 게 시가총액이 양쪽이 너무 커요. 두 개를 다 유지시킬 정도의 유동성은 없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뭐 이제 둘 중에 하나죠. 반도체를 완전히 이사 가거나 앞서거니 뒤서거니 두, 이제 시소 타면서 그냥 수시로 들락거리거나 이차전지가 부활하거나 이제 요거를 이렇게 될 건데, 제가 보기엔 투톱 가능성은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반도체, 이차전지, 조선 사실 올라간 종목 되게 많은데 뭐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군들도 오늘 메타 때문에 좀 반응을 하고 여러 가지가 있었죠. 근데 어쨌든 좀 오늘 뭐 대표적인 종목군들은 이런 것들이 좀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건 뭐냐면, 여러 번 보여드린 거예요. 제가 삼성전자가 연간 사십 퍼센트 올라가는 해에 특징이 있다. 다음에 turnaround가 되면 그 전에 주가가 사십 퍼센트 올라간다고, 실적이 확 올라가거나 이제 그 전에, 그러니까 실적을 확인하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예단하고 올라가는 특성이 좀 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올해 삼성전자가 한때 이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낮아져서 이십칠 점 칠인데 지금 하이닉스가 칠십 퍼센트 올랐고 코스닥 반도체 업종 지수는 오십육 퍼센트 올랐거든요. 그래서 지금 경로를 봤을 때는 삼성전자가 내년도에 턴한다라는 거를 기준으로 가고 있는 것 같다. 그럼 이제 삼성전자는 지금 주가는 매력 있는 주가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사십 퍼센트 간다고 치더라도 뭐 십 퍼센트 남짓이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매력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고, 저는 단지 그냥 이제 시황이 어떻게 될지를 이걸로 파자, 파악을 해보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구도 자체는 과거에 turnaround 되기 전에 삼성전자가 올라가는 패턴이 나오고 있고, 이렇게 되면 지수는 꾸역꾸역 밀려도 다시 상승 시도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종목 장세, 예, 지금은 이제 막 어떤 종목이 셀 거냐 이런 종목을 좀 따져보는데 조금 더 집중하는 게 뭐 여러 가지 시황적인 변수 이런 거보다는 그게 합리적이지 않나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세한 건 제가 또 계속해서 다음 방송을 통해서 전달을 해드릴 거니까 좀 많이들 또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송 좋아요, 구독하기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특히 꼭 좀, 예, 이왕 오신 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